금전도 이런 좀 돌고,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 새로운 시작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하반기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이제 대운이 들어온다고 그러잖아요. 이제 성주, 남자애 같은 경우에는 성주 대운, 운기는 좋아요. 사업도 번창하고. 근데 이게 속으로 내색을 하면 안 돼. 사람한테 표시를 내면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수연신궁입니다. 그래서 말띠들 운세를 이렇게 보면 여러 사람들을 상대를 하고 상담을 하면서 말띠들이 좀 아쉬운 게 좀 많아요. 뭔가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잡고 싶은데도 안 잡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조금 실수를 해서 안 된다거나, 또 이제 내가 아무리 잘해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다거나 이런 형국인데, 이제 말띠들 자체가 재주는 참 많거든요. 근데 이 재주를 부려먹는 효과는 있지만 어떻게 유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손해볼 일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이제 살펴다 보면 일단 23세 임오생들 이제 보면 선방지축이라고 볼 수 있죠. 가만히 이제 어떤 이들이 매듭이 없어요. 처음은 좋은데 끝이 미약해. 하반기에는 상반기에는 막 처음은 좋은데 끝이 미약해 이랬는데, 하반기에는 이제 조금 참을성을 좀 길러라. 좀 참을성을 길러서 끝이 분명하게 있으니 조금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생각이 짧아. 더 깊은 생각을 못하고 그냥 단순하단 말이죠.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이것 때문에 손해볼 일이 좀 많거든. 그랬기 때문에 23세, 아직 꽃던 20대니까 하고자 하는 내 꿈을 위해서 좀 참고 견디다 보면 내가 하고자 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35세 경오생, 말띠들은 솔직히 이제 집합소에서 같이 일을 못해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남 밑에서 일을 잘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에, 뭐 상반기에는 내가 이제 어느 조직에 있든지 어느 회사에 다녔다 치면 이제 나 혼자 어떠한 경험을 해서 나올까 이런 생각도 많이 가질 때가 될 겁니다. 또 결혼을 했던 분이나 여자나 남자나 또 자식에 대한 생각도 많아질 것이고, 근데 하반기에는 금전도 이런 좀 돌고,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 새로운 시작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하반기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이제 전반적으로 35살은 내가 뭘 시작하는 때에 좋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또 47세 무오생들은 조금은 이제 대운이 들어온다고 그러잖아요. 이제 성주, 남자 같은 경우에는 성주 대운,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10년 대운이라고 얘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일대는 47살에 이제 남자나 여자나 문서운이 있습니다. 금전이 모아지는 형국이고 그때부터 벌어진 돈이 내 돈이 될 수 있다. 상반기에는 조금 인간 때문에 신경 쓸 일도 많고 내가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근데 하반기에는 모든 것이 정리가 되고 내가 했던 만큼 성과가 있으면서 조금 웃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또 59살 병오생들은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운기는 좋아요. 사업도 번창하고, 근데 이게 속으로 내색을 하면 안 돼. 사람한테 표시를 내면 안 돼요. 왜냐면 운이 좋으면 좋을수록 뭔가 모르게 적들이 많아지는 형국이에요. 하반기에는 쓸데없는 사람들이 많이 붙는다. 여자나 남자나 내가 생각지도 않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인연이 돼서 쓸데없는 인간 구설에 젖어들 수가 있다. 문서는 있던 문서는 그대로 지키냐 못 지키냐 문제인 거죠. 새로운 문서는 없습니다. 지금 59수에는. 그러니 뭔가 일을 추진한다 그러면 내년을 둘러보시고요. 올해는 절대로 도장을 찍으시면 안 됩니다. 올해 말띠에도 하반기 운세 잘 적응하셔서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고요. 궁금한 거나 좀 답답한 면이 있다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연신궁이었습니다.